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이제 가정법 구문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이 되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가정법 과거 완료에다가 어, 특수가정법 구문까지 우리가 봐보면은 어, 가정법 부분 이십일 장 자체는 거의 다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 뭐와 관련해서 봐주, 봐주셔야 되냐면 가정법 과거라는 애와 관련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가정법 과거라는 애는 무슨 얘기였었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에 대한 얘기, 그죠? 현재에 대한 얘기가 될 겁니다. 그죠? 아, 반면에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가 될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 자체는 어, 과, 뭐, 가정법 과거보다 과거 완료라는 애는 대과거라고 했었죠. 더 과거를 나타내는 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의미상으로는, 어, 의미상으로는 어, 뭘 나타내는 애가 될까요? 의미상으로는 과거에 있었던 일을 나타낸다는 얘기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 자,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기억을 좀 해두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의 의미와 형태를 먼저 봐보면요. 어, 가정법 과거 완료의 의미는요, 만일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어, 가정법 어, 과거 사실이 되겠죠. 그죠? 어떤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되는 일을 가정해 줄 때, 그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한다. 그죠? 자, 모양 자체는 이제 뭐 가정법 과거도 그렇고 가정법 미래도 그렇고 우리가 다 봤기 때문에 대충 무슨 말인지는 이제 감이 오시죠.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럼 모양 자체를 한번 뭐, 뭐 우리가 봐보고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if라는 애가 나오고요. 먼저 if절 자체에서 그렇죠. 주어나 그 다음에 과거 동사 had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누가 나온다? 과거 분사. 자, 그래서 이걸 합해서 뭐라고 보죠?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가 되겠죠. 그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if절에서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가 나오니까 당연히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 다음 거 주어 다음에는 would, could, should, might라는 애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옵니다. had 플러스 피피는 나올 수가 없죠. 왜 그렇죠? 앞에 would, could, should, might가 있으니까. would, could, should, 어, would, could, should, might라는 애는 어, 조동사죠, 조동사. 그래서 그 뒤에는 반드시 뭐가 쓰여야 돼요? 동사 원형이 쓰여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had가 아니라 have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어, have가, have는 현재 완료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앞에 조동사 자체가 지금 과거형이죠. would, should, could, might가 과거 형태로 지금 쓰였기 때문에 어, have 플러스 과거 분사 자체는 어차피 어, 앞에 있는 과, 조동사가 과거형이라서 과거 분사라고 우리가 봐줄 수 있다는 얘기요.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더라요. 어, 나오더라고 또 어, 나오더라고 어, 또 하, 하더라도요. 그죠? 자, 어, 그래서 예제를 한번 봐볼까요? If I had been there, I would have done it. Had been there, had been, had 플러스 피피가 나왔죠? 자, 얘의 의미는 누구죠? had been이 had been은 뭐가 되죠? had been은 비동사의 의미가 되겠죠. 그죠? 비동사의 의미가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거기에 있었다면 뭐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I would have done it. Would have 피피 똑같이 나왔죠. 그죠? 어, 그것을 했을 텐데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과거에 내가 거, 그곳에 있었더라면, 그죠? 과거에 내가 그것을 했을 텐데 이런 얘기가 될 거예요. 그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현재 사실을 사, 과거의 원래 사실로 바꾸면은 지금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한 거죠. 지금 지금 부분에서는 과거 사실의 원래 그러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한 거니까 과거 사실 자체를 어, 가, 어, 과거 사실 자체를 그냥 나타내 준다면 무슨 의미가 될까요? 내가 내가 그곳에 없어서, 그죠? 없어서 I would have done it. 그것을 하지 않았다. 그죠? 못했다. 뭐 이런 정도, 정도가 될 수가 있겠네요. 이해가 됐습니까? 자, 하나 더 볼게요. If she had come. 그가 어, 왔더라면 the party would have been more delightful. 자, the party. 자, party가 나왔고요. Would have been 형태가 나왔죠. 그죠? 어, 마찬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would have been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delight, would have 피피 나왔고요. 그 다음에 delightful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똑같이 어, 비동사가 쓰이게 된 거죠. 그죠? 비동사가 다 쓰이게 됐기 때문에 어, is delightful 뭐 이런 형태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시면 된다는 얘기요. 그죠? 뭐 was delightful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coughs> 자, 그래서 어, 그가, 그가 과거에 왔었더라면 이런 얘기 되겠죠. 그가 과거에 왔었더라면 the party, 그 파티는 more delightful, 더 재밌었을 텐데가 되겠죠. 그죠? 과거에 더 재밌었을 때 이럴 텐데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우리가 어, 문장 자체로 어, 그 현재 어, 현재형 자체로 어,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의 사실 자체로 우리가 아, 만들어 본다고 한다면은 어, 과거 어, 과거에 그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과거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파티 자체가 어, 더 재밌지는 않았었다. 뭐 이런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죠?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봐볼게요. If I had had much money. 내가 과거에 had had, 그러니까 과거 완료예요. 내가 과거에 돈이 많았다라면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would have 피피 다 또 과거에 대한 얘기요. 나는 과거에 차를 샀을 텐데, 그죠? 예? 내가 과거에 돈이 많았다면 과거에 차를 샀을 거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맞죠? 자, 그럼 과거에 현, 과거의 사실은 뭐 어땠다라는 얘기요? 과거에 내가 돈이 없어서, 그죠? 과거에 나는 차를 못 샀다. 이렇게 봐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If he had finished it in, it in time. Had finished, 어, 과거에 끝낸 거죠. 그죠? 만약에 내가 과거에 in time 하면은 어, 시간에 맞게 라는 뜻이에요. 아, 그 시간에 맞게 라는 뜻이에요. 그 시간에 맞게 그것을 내가 끝냈더라면, 과거에 끝냈더라면 he wouldn't have been late. 그 우리는 어, we wouldn't have been late. 우리는 would have 피피 late. 늦지 않았을 텐데가 되겠죠. 과거에 늦지 않았을 텐데. 자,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과거 사실은 뭐라는 얘기요? 과거에 내가 자, 시간에 맞게 끝내지를 못해서 뭐라는 얘기요? 우리가 늦었다라는 말이 과거 사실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If she had taken my advice.
어, she had taken, had taken 과거 완료 나왔어요. 그녀가 나의 조언을 과거에 들었더라면, 그죠? She should have been uh, happier. Should have pp 뭐뭐 했을 텐데가 되겠죠. 그죠? Happier, 더 행복했을 텐데가 되겠죠. 그죠? 과거에 내 말을 들었다면 과거에 행복해졌을걸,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현재에 대한 얘기로 나타내주고 싶으면, 아, 현재가 아니라 과거 사실에 대한 얘기로 나타내주고 싶으면은 어, 과거에 그녀가 내 조언을 듣지 않아서 과거에 그녀는 더 행복하지 못했다. 이렇게 받아, 받아주시면 되겠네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어, 과거, 가정법 과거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이미 한번 해봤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차이점은 뭐예요? 그냥 현재 있었던 사실의 반대가 과거에 있었던 사실의 반대가 될 뿐이다. 요, 요 정도만 여러분이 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우리가 가정법 과거를 어, 현재 사실의 반대로, 그죠? 가정법 과거 자체를, 아, 가정법 과거 자체를 현재 사실의 반대로 우리가 만들어줬었죠, 그죠? 자, 그렇, 그거 어, 자체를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줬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반대로, 그죠? 그거보다 더 과거에서, 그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어, 직설법으로 또 우리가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가정법 과거에서 했던 것처럼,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현, 방금 우리가 했었던 얘기들입니다. 어, 현재 사실, 어, 가정법, 어, 현재 사실의 반대의 가정을 현재 사실로 비춰서 봤었고요. 가정법 과거에서는요. 어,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는 과거 사실의 반대를 과거 사실로 비춰서 우리가 봐주는 연습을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if she had had worked hard 라고 나왔습니다. 어, had worked hard. 자, had plus pp. She could have passed the exam. 그녀는 합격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자, 그녀가 공부를 과거에 열심히 했더라면 그녀가 과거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을 걸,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과거 상황에서 봤을 경우는 어, 과거 상황의 사실을 본다라고 한다면은 그녀가 열심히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죠? 시험에는 패스를 하지 못했겠죠, 과거에. 그죠? 그 상황을 나타내주고 싶어요. 자, 그러니까 had worked 자, 자체를 과거, 과거의 사실이 되니까 과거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Had worked를 어떻게 바꾸면 됩니까? 그냥 work로, worked로 바꾸면 되겠죠. 과거형인 worked. 그 다음에 she could have passed. 어, pass 자체도 과거에 일어났으니까 passed로 써주면 되겠죠. 그죠? Worked와 passed 과거형으로 바꿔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공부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 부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didn't work 이렇게 가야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어, 합격을 못한 거니까 didn't 아니면 뭐 could, 앞에 can이 있네요. 그래서 어, could not 이렇게 가도 되, 되겠네요. 과거형이니까. 그죠? 이렇게 가주더라도 어, 많은 의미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다. 그래서 합격을, 합격을 과거에 못했다. 이런 의미로서 우리가 나타내 줄 수 있고, 거기에다가 접속사인 as 붙여주면은 완벽한 문장이 되겠다. 아, 밑에 거도 해보겠습니다. If you had been there, 거기 있었다면 you could have seen the accident. Could have seen, 볼 수 있었을 것이다. The accident, 그 사고를. 자, 당신이 거기 있었더라면 had been이니까요. 요거를 어, 과거에 있었던 현재, 과거에 있었던 사실로 나타내 주면 거기에 있, 있지 않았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어, 그 사고를 볼 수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당연히 볼 수 없었겠죠. 그게 사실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have been 자체를 과거형인 누구? you가 나왔으니까 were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과거형인 were로 바꿔줘야 되고, 마찬가지 여기서 could have seen, 아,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근데 과거에 못 본 거니까 동사 자체는 saw가 되겠죠. 그죠? 맞죠? saw라는 애를 쓰면 되겠다. 자, 그런데 거기에 없었다라는 뜻이니까 어, 부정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were not으로 바뀌어야 되고요. 앞으로는. 그 다음에 사고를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으니까 saw 자체를 부정형으로 써줘야 되겠죠. 부정형 어떻게? Didn't. 아, 안, 어, didn't를 써줘도 되긴 한데 앞에 could라는 애가 있으니까 뭐 could not으로 가도 되, 되겠네요. 위에서 간 것처럼. 그죠? 자, 그러니까 어, could not see 이렇게 되겠죠. Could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니까. 그래서 you weren't there, 거기가 없었기 때문에 과거에 could not see the accident, 그 어, 사고를 볼 수가 없었다. 그 앞에 접속사 as가 붙게 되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 거 if he had done it, 만약에 그것을 했더라면 he would not have been, have been punished. Have done 형태가 나왔습니다. Have done 했더라면 he would not have been punished. Have been punished 자체가 지금 벌을 받다라는, 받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자, 어쨌든 간에 이것도 똑같이 would have 피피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했더라면 벌을 받지 않았을 것이다. 과거에 그것을 안 했, 했더라면은 과거에 그는 벌을 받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될 테니까 과거 형태로 만약에 어, 뭐 써준다면, 그죠? 과거에 사실로 나타내 준다면 그것을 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는 얘기요? 벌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had done, do라는 애의 과거형인 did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거 어, 어, 벌을 받다라는 것 자체는 뭐가 될까요? He가 벌을 받는 거니까 얘는 지금 수동태죠. 그죠? 그러니까 was punished 뭐 이 형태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맞죠? 자, 그랬을 경우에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러니까 do를 어떻게 didn't do로 가야 되겠죠. 그죠? 맞죠? Didn't do, he didn't do it. 그는 그것을 안 했다. 그 다음 거 벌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벌을 받았죠. 그러니까 was punished 그대로 가면 되겠죠. 부정형으로 안, 받, 안 받아주고, 그죠? 하지 않아서 그래서 그는 벌을 받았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자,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가 봐주셔야 될 게, 어, 가정법, 이제 특수 가정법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애들은 전부 다 if절 같은 애들이 다 붙어서 나오는 애들이었죠. 그죠? 예. 자, 그래서 if절 같은 애들이 붙어 나오는 애들만 그러면은 가정법이 있느냐? 아, 꼭 그렇지만은 않죠. 어, 그런 애들이 붙어 나오지 않고 다른 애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의 대표적인 애가 바로 I wish 다음에 가정법이 나오는 형태예요. 자, 이 I wish 가정법은 I wish가 나오게 된 다음에 주어 다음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는 뭐였었죠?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죠. 과거 동사. 그죠? 그게 나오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I wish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플러스 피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뭐다? 가정법 과거다. 그죠? 가정법 과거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뭐다? 가정법 과거 완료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한마디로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에서 봤었던 내용이 다 그대로 또 여기서 적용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현재 또는 미래에 실현될 수 없는 그런 소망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I wish 다음에 과거 동사, 주어 과거 동사가 나오면요. 그죠? 그래서 현재 지금 하면 좋을 텐데 현재 이 뭐뭐이기를 바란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현재 사실의 반대가 되는 걸 겁니다. 그죠? 그 다음 거 I wish 다음에 had 플러스 피가 나오면은 과거 분사가 나왔으니까, 그죠? 과거 완료가 나왔으니까 과거에 실현되지 못한 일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의미적인 차이를 한번 본다면 I wish he would come again. 아, 나는 원하죠. 지금 원하는데 뭘 원하죠? He would come again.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그죠? 과거형이죠, 과거형. 그러니까 뭐죠? 그가 다시 왔다면, 온다면 나는 참 좋을 텐데. 이런 지금 현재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죠? 맞죠? 자, 반면에 밑에 있는 거는 I wish I had heard the news earlier. 자, 나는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뭐가 되죠? 과거에 뉴스를 더 빨리 들었더라면 이런 의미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얘는 과거에 빨리 들었다는 얘기, 못 들었다는 얘기야. 빨리 붙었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I wish 가정법은 똑같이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가정법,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하고 과거 완료 봤던 것처럼 똑같이 현재에 대한 얘기, 과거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 어떤 어, 사실의 반대에 대한 얘기들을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얘네들도 똑같이 직설법으로 다시 전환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 유감을 나타내는 애들을 나타내줘야 돼요. 왜냐면 I wish 무엇 무엇을 원한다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런데 현실상으로는 어떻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 난 참 안타깝다라는 의미로서 우리가 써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I wish Helen were a careful driver. 자, I wish 나는 어, 바라는데 뭘 바라죠? Helen were. 과거형 동사죠. 그러니까 얘는 뭐죠? 가정법 과거네요. 현재에 대한 얘기를 나타내요. 현재 그 헬렌이 운전을 조심하면 좋을 텐데. 자, 이 얘기는 뭐예요? 헬렌은 조심스러운 운전수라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현재 조심스러운 운전, 운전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나는 뭐라는 얘기예요? 유감이다라는 얘기죠. 그죠? I'm sorry가 유감을 나타내죠. 그래서 아, 유감이다. 뭐가 유감이라는 얘기입니까? 헬렌이 어, careful driver가 아니라서 이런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이해가 됐습니까? 네. I wish 절 자체도 우리가 지금 본 것처럼 똑같이 어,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에서 본 거랑 똑같은 얘기가 될 거고요. 의뢰 우리가 두 번째로 봐줘야 될 게 이제 as if 가정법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어, 그 뭐 가정법으로서 쓰, 쓰여서요. 이제 어, 현재 그렇지 않은, 그죠? 현재 사실의 반대. 그 다음에 또 똑같이 I wish 절처럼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에 대한 것들을 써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자, 그래서 주절, as if 주어 과거 동사가 만약에 나왔을 경우에, 그죠? 이렇게 어, 주절 나오게 되고 as if 주어 과거 동사 나왔을 때 마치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오케이. He looks, 그가 본다. as if 어, 뭐뭐처럼 보는 거죠. 그죠? 그렇죠? 자, he knew something about it. 그죠? He knew something about it. 과거 동사가 나왔죠. 그죠? 현재 뭐뭐인 것처럼, 그죠? 현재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예요. 현재 뭐뭐인 것처럼. 자, 현재 뭐라는 얘기예요? He knew something about it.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처럼 그가 지금 현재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죠? 맞죠? 자, 근데 어, 얘는 이제 사실 가정법 과거는 사, 현재 사실을 반대로 했으니까 사실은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무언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인다. 가정법이니까 어, 그렇게 가정을 해보는 건데 어, 현재 사실은 뭐다? 어, 그렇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모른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거 he talks. 그가 말을 하는데 as if he knew everything. He knew everything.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그가 말을 하고 있죠. 그죠? 맞죠? 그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다. 근데 현재 어, 마찬가지로 knew가 과거형 동사니까 어, 가정법 어, 과거가 되겠네요. 자, 근데 현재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뭐라는 얘기예요? 실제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 거 I feel as if I were dreaming. 나는 느끼는데 뭘 느끼죠? 마치 were 과거 동사죠. 현재 꿈을 꾸고 있는 것처럼. 근데 현재 그렇다는, 그렇다는 거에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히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다. 그죠? 그런 얘기를 나타내 줄 수가 있겠다. 그죠? 지금 얘들이 전부 다 현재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반면에 만약에 as if절 뒤에 똑같이 had 플러스 pp 형태로 과거 분사가 만약에 과거 완료가 만약에 나오게 됐을 경우에는 she acted as if nothing had happened. 자, had happened, had 플러스 피피가 되겠죠. 이렇게 형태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 과거에 있었던 얘기, 그죠? 과거에 마치 뭐뭐 했었던 것처럼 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니까 과거에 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 행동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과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었어요? 아니죠. 일어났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you look as if you had been sick. 당신이 had been sick, had 플러스 피피니까 과거에 뭐라는 얘기예요? 아팠던 것처럼 지금 보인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 어, 과거, 과거에 이 사람은 아팠던 거야? 안 아팠던 거야? 안 아팠겠죠. 그죠? 예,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 거 he talks as if he had been rich. 마찬가지입니다. He had been rich, had been이 나왔어요. 과거에 부자였던 것처럼 마치 맞, 과거였던, 과거에 부자였던 것처럼 지금 말하고 있죠. He talks. 그죠? 그런데 과거 사실은 어떻다? 그렇진 않아, 부자는 아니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것처럼 이 가정법이라는 애는 전부 다 어, 공통점이 있죠. 어떤 가정법이든지 간에 어, 사실의 반대, 그죠? 현재 사실이든 과거 사실이든 그 사실의 반대에 대한 얘기, 직설법의 어, 형태로 우리가 다시 복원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어, 가장 중요한 거가 되는 겁니다. 이 직설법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가정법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능수능란하게 좀 이렇게 어, 의미상의 차이와 그 다음에 모양 자체를 여러분들이 변환을 하실 수가 있어야지만 여러분한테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모양 자체만 숙지를 외워버리시지 마시고요. 어, 직설법 형태로 바꿔보는 거, 그다음 직설법 형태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가정법 형태로 바꾸는 거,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좀 어, 자연스럽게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자, 그래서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가정법 자체에 대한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정리가 됐네요. 어, 가정법 부분 이제 여기서 이제 그래서 끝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어, 이십이 장으로 넘어가서 전치사에 대한 부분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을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